오늘 했어야지. 그럼 뭐 다 모여봐요. 와이어 커터 가져왔어? 다 어떻게 생각해요, 다들? 아이, 난 언제나 중립이니까. 그러면은 유메미르님이 <clears throat> 뭐냐, 팀 리더하고 내가 보조해줄게. 가자. 님이 앞장서. BGM 졸라 길어. 뭐야? 총 쏜다, 총 쏜다. 그러게. 어딘지 보여요?
어, 발견.
어딨어?
그,
아, 저기구나. 종갓나 새끼들. Copy that. Copy that. 바이퍼도 거치가 안 돼서 힘들다. 아,
개새끼야.
벡터 22 챙기라니까 왜 자꾸 배터리를 챙겨.
킬달러.
대충 한 500m 후반대 되는 것 같아요, 저기. 400m?
나가는
다 정리됐어요? 이동하자. 간만에 4인 1조 fire팀 구성해서 아르마 한다. 근데 씨발 다 multicam이고 나만 우드랜드야 씨발.
그렇게 귀엽게 입을 거예요?
지랄하네. 해병대 특수전사령부다. 어쩔래? 꼽냐?
네? 우리는 이렇게 가는 차량.
뭐 지랄. 지랄. 해병대가 멀티캠을 입는다고? 지랄. 똥 빠는 소리 하고 있네. 오.
딴 차량이면 그렇게 말하면 어차피 느껴요.
지랄하지 마.
19 19 19 2 어서 어서.
씨발, 나 컴뱃 셔츠. 야, 이거, 어? 야, 이거, 어? 크라이.
차 어디야?
어디?
이거 왼쪽 바로 뒤에 내가 무슨 내가 내려와. 뭐해 뭐해 뭐해
그러게.
아니 가까이 붙으면 막 공격해서 괜찮니? 이 등장하겠지.
시즈 탱크야, 씨. 3인.
가까이 있으면 못 차량인 줄 알구나.
그러게. 내가 님들을 그렇게
아니 나 일반 차량인 줄 알고 2탄으로 쏠려고 했는데 일반 차량이 아니더라고.
아니, 일반 차량이어도 소리가 나면 애들이 우리 쪽으로 올 거 아니야.
아
용감하다, 진짜.
진짜 태극기 깔아놓고 좀 긴장 나오고.
그러게.
아 이거
야, 씨, 진짜 무슨 육군들 사이에 해병대 한 명 껴있는 것 같아서 존나 뻘쭘하다.
근데 물귀신 좋아요?
존나 이뻐.
근데 물귀신 커요?
불귀신 서연은 뭔 말이야.
그렇게 그렇게 뭐 좀 아 같이 나한테
아, 진짜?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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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은밀하게 위대하게 가자.
형님 저격수도 되잖아.
아니면 두 팀으로 나눌래요?
아니 그냥 가는 대로 가도 돼. 딱 따라 붙어가지고
팀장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말해보고 뛰어내려.
이 씨발.
됐어.
미치다, 미치다.
신청이
여기 안 좋아, 여기 안 좋아. 내가 제압사격 할게요.
내 속이 좀 우리 저한테 저기가 어떻게
아, 어떻게 그럼.
그래서
일단 한 명씩 유메미로님 있는 대로 가자. 멜베님 먼저 가요.
네.
아, 멜베님에 던진 거야?
내가 던진 거야, 내가.
아니, 한 명씩 가라고. 야.
클리어, 클리어.
역시 이지랄이 역시 우리 팀이지. 나 내일 엄마한테 겁나 혼나겠다.
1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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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도착했어요. PT가 앞장서야지.
PT가 뭐야?
포인트맨. 맨 앞에서.
PM 아니야?
웬 PM?
포인트맨이잖아.
포인트맨 PT라고 해.
아, 우리가 지금 이거 진짜 우리는 게
왜 PM이 아니냐고 묻는다면 나한테 묻지 말고 미육군 가서 따지세요. UAV 돌아온다.
그리고
순찰하다 왔나봐.
지나가다 바로 가자. 아, 저기 알 깨졌네.
돌아.
아, 뭐가 저 사람들 이상하다 너.
<laughs> 알이 깨져, 씨.
아, 저기 차량 있다.
잠깐, 적발견, 적발견.
이거
헐, 님들 방금 봤어? AI 구르는 거? 요망한 년이? 아니, 차량 아니야. 뭐냐, 고급 장비야. 전술 장비. 아, 전술 장비였네.
차량 자동차로
시동 안 걸린 것 같은데?
아,
그럼 빨리 돌입을 해야지. 다 같이 가, 다 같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가자. 이럴 때 엄폐물을 빨리 잡아야 돼.
나중에
나도 기절.
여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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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피네프린부터 빼.
라쿠님, 에피네프린 먼저 꼽아. 그리고 살아난 사람은 재빨리 모르핀 꼽고. 아, 삐소리 난다. 아니,
사람 사람 발견했을 때 모르핀 그거라고?
어. 아니, 싸매지 말고 그냥 에피네프린 투여해요.
에피네프린 바로 빼요.
그게 제일
바로 바로
급해, 지금. 나 오늘 영상에서 내 목소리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냥 싸매지 말고 빨리 살려.
얘네들은 날라가서 이런 거야? 아니면 아?
아, 씨발.
네.
빨리 엄폐해요. 살아난 사람은. 여기로 오지 말고.
아까 앞으로 가서 말이 거는 거
<laughs>
아, 살렸어. 알아서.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떻게 그런다 진짜.
아, 잠깐, 라쿠님을 왜 안 살렸어?
아니 님 보고 살리라고 알아서 하라고 하면서.
아, 그러라고?
아니 거기 붙어있다가 셋 다 죽으면 어떡하냐고.
그러네. 과학적이네. 아, 굴러야겠다. 구른다.
그래서 이렇게
어차피 필요 없어. 다 들킨 마당에 무슨 씨.
안 되네.
<laughs> 진짜 병신같이 온다.
선생님, 선생님, 저쪽 건물에 엄청
왜? 아니, 메딕이 무슨 주전투를 해. 메딕이 지금 분대원들을 치료해야지.
아니, 좀 떨어져야지 우리.
아니, 지금 여기 엄폐물 썼잖아.
여기다 박격하려고.
아까 박격포 다 처리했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 그냥
그래.
이렇게 싸매야
싸매야 돼.
아, 그럼 그때 저번에 가서 총으로 가봐야겠다.
Shut up. 일단 다 이쪽으로 빨리 와요. 공개된 곳에 있지 말고.
실버브랬어, 제가.
어?
죽을 때
유탄에 정빵으로 맞았는데 님 같으면 되겠냐?
못하겠어?
각자 다 치료해놔요.
50,
나이스.
부활하고, 피도 좀
피치각 존나 쩔어 지금. 씨.
대가리 쓰고,
머리 싸매 그요. 나머지 싸매.
못 살렸어.
어우 씨발.
이게. 아, 다 했어.
다 했어요? 오른다리 안.
있으면 말해. 예.
아, 씨, 존나 힘들어 진짜.
시간
첨단 장비야. 미안해. 전술 장비가 아니라 첨단 장비야.
설치할게.
설치해놔요.
터트리는 거야, 그냥.
터트려야지.
이거.
이 차량 탑승 가능한가?
터트렸어.
님 이거 탑승된다. 어떡할래? 써먹을래 말래?
떨어졌어.
그러면 부가 미션 나머지 하나 남은 거 할 거죠? 그럼 가자. 설치했어요? 잠깐만. 님, 우리 금방 클리어해야 되는데?
응. 뭔가? 나 사순하게 사 있으니까 이거는.
그러면은 폭파는 나중에 시키고 이 금방, 씨, 깜짝이야.
아, 뭐.
이금,
저기 감시탑에 한 명 있어. 오.
아, earplug,
그래, 미안.
클리어합시다. 오케이. 장교 찾으면은 바로 죽여버려.
야.
여기 있었네? 야, 씨, 여기 있었네. 사진 찍자.
헬기 여기 그 괜찮은데?
아, 내 청력, 아.
아, 저걸 왜 터트려? 그만 쏴, 그만 쏴. 청력에 이상 온다.
이렇게 되지.
어. 아, 아, 그만 쏴, 그만 쏴. 아, 지금, 그니까 쏘지 마, 이제부터.
안 쳤으니까 불러보면
그냥 도보로 이동하자. 아, 어, 음.
그거를 이동하잖아? 응.
아니, 그걸로 이동하기에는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사람들한테 소리 전달이 좀 힘들 것 같아.
나 그 경기장에 나
존나 남자의 로망?
아니면 아, 1년생이었어.
01.
아, 그치. 아, 그치. 얼마나
왜 이렇게 머리가 까딱까딱거리는데? 예.
지금은 그냥 아예 그냥 이런 생각이 못하던 가지고 아, 그래.
아, 근데 하지마, 하지마. 나.
아니, 나중에 할게. 나중에 할게.
아, 가자, 빨리.
나중에 거기서 들으면 되는 거죠.
그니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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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뭐야. 아, 알겠어.
아,
아니, 거기 소리 들으면서
아, 갑시다.
나중에 싸우세요.
일단 야전 돌입할 확률은 얼마 안 되겠지만. 아, 안경 깨졌어.
그래서
안경 깨졌어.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안경을 깨질 수 있어?
음.
친구를 그냥 맞으면 맞으면
열. 이거 안경 깨져요. 강한 충격 받으면.
나도 깨졌어.
어감을, 씨.
아니, 안경을 깨졌어. 너무 잘 됐어.
음. 이 숲이 제일 위험한데.
맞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샌드위치는 오이 부분이 제일 맛있다고.
무슨 소리야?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그 포기하지 않았는데 왜 아이언맨이 못했어? 그리고 다음에 펀치 받았어.
아, 맞아. 폭발시킨다는 걸 까먹고 있었네. 내가 정찰조로 보고 올게요. 파괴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죽은 거 같아서 어디다 또 80
아, 잠깐만, 아직 정찰 위치 안 갔어. 오케이, 도착했어요.
3, 2, 1, 파이어. 파이어.
터지는 거야, 뭐야?
이게 지원 받아서
오케이, 터졌다, 터졌다. 오케이. 지원 갈게.
가자.
오케이, 갈게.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아니, 갑자기. 아, 나는 그렇게 아니라 나는 그 다른 분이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참나 씨.
알게 됐다. 그거
저기다, 저기다.
그래서
여기서 너무 잘 보인다. 쟤 수류탄 던지는 멍청한 놈.
아,
더 온다, 더 온다. 재장전 시작. 쉣, 쉣, 쉣. 오케이, 기절. 수건 데일 기절.
저는 다리 다쳐서 못 뛰네.
아, 왜 이렇게 전진했어, 님들?
그러지 마. 여기서 우편님 있어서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러다 기절하면, 저러다 기절해야 정신 차리지.
발사.
여기선 잘 안 보인다. 일단 저 숲으로는 들어가지 마. 어차피 우리 작전, 우리 관할도 아니고.
도망가니 발사. 뭐야.
비레인데 홀레. 빠집시다. 멜피아제 내가 제압사격 해줄게. 빨리 빠져나와.
클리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인텔만 회수하면은 우리 모든 임무가 끝나요.
여기 있어?
어.
여기서
Go, go, go.
여기 돌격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여기서 지금 350 근데 보시면은 라쿠님이 와서 위로 와서 라쿠님.
라쿠님이 저기 저 뭐지?
라쿠님 위로 와가지고 위에 딱 들어. 여기요? 여기가 나 있는데.
오, 이씨발. 좌측, 좌측.
아니 저놈이 봤는데 이미 여기 라인 안 돼서 지나가면서 바로 갔거든. 오케이.
잠깐 이거 여기 먼저 클리어하자.
아,
수류탄 던졌어요, 조심해.
아,
그럼 어떻게 여기 누가 백업으로 보고 있을래? 아니면 어떡할래?
여기 라쿠님이
멜비님이랑 내가?
어, 차에 내려가자.
가자.
철저한 해병대들을 그러면
어디서 총 쏘는데 우리한테.
뒤에서
오케이. 멜비아제 가자.
그래서 뒤지는 친구들을 반갑.
아이씨, 재미없게.
그런 느낌이 이제
그러라고 쓴 거야.
친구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크, 저격수가 아주 그냥 어디?
아, 한 명 더 나왔다. 일단 뒤에 찍을게.
갑시다.